구월 이십팔일 오후 세 시 사십 분 대한상공회의소 로비에 구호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순간 십여 명의 청년이 일 층 회의장 입구로 몰려와 플랜카드를 펼쳤습니다. 이들은 기후위기 대응을 가로막는 기업들을 비판하기 위해 모인 활동가들이었습니다. 이날은 산업계와 탄소중립위원회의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었고요. 정부의 막강한 로비력을 행사하는 경제 오 단체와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기업의 임원들이 참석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 이 간담회의 목적은 기업들이 현재의 탄소 중립 정책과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에 대한 불만을 토로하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산업계는 계속해서 감축 목표가 지나치게 높다고 문제를 제기해왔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는 팔월 오일 발표된 이공오공 탄소 중립 시나리오에 대해 산업 부문의 감축 목표가 지나치게 높다며 급격한 온실가스 감축 정책이 기업의 경쟁력을 약화시킨다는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또한 대한상공회의소 등 경제오단체는 팔월 삼십일일 탄소중립 법안에서 설정한 삼십오 퍼센트 이상 감축이라는 이공삼공 목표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탄소 중립 속도는 절대 빠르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가 제안한 이천삼십 년까지 사십 퍼센트 감축 목표도 기후위기를 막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대기업을 위시한 산업계가 이런 목표조차 거부한다면 스스로 기후위기 해결의 걸림돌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해야 할 일을 또다시 미룬다면 미래에 더 큰 재난으로 돌아올 뿐입니다. 사실 대기업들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기후위기에 책임이 막중합니다. 단 백 개의 기업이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한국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상위 이십 개의 기업이 배출하는 온실가스가 한국 전체 배출량의 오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배출량 일 위인 포스코는 무려 우리나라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의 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많은 기업이 기후위기 극복에 앞장서고 있다, 탄소 중립을 실천하겠다 라고 선언하면서도 구체적인 감축 목표는 거부하고 있습니다. 말 따로 행동 따로입니다. 탄소 중립 선언이 녹색 포장에 불과함을 말해줍니다. 이날 간담회는 정부와 탄소중립위원회의 기업 눈치 보기에 불과했습니다. 기후위기의 최전선에 서 있는 이들의 목소리에는 무관심하면서 기업들의 엄살에는 쩔쩔매고 있습니다. 정부 관료와 탄소중립위원회의 이런 모습이 결국 기후위기 해결을 가로막고 있는 셈이죠. 지금 보호해야 할 것은 기업의 이윤이 아니라 시민의 생명입니다. 산업계는 이공삼공 탄소 감축 발목 잡기를 당장 멈춰야 합니다. 정부와 탄소중립위원회는 대기업 눈치 보기를 이제 그만해야 합니다. 기후재난을 막기 위한 정의로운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수립해야 합니다.